반전 영화의 대명사 식스센스.
반전 목소리 하면
바로 저?
대한민국 대표 반전 예능 프로그램 보이는 대로 믿지 마.
대반전 음악 퀴즈쇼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
자, 오늘의 초대 가수.
네네.
정말 대박 드라마에 꼭 존재하는
데뷔 16년 차입니다. 대한민국 여자의 여가수의 자존심.
You are my destiny. 아, 그대.
네.
아, 트로트 가수신가요?
목보의 데스티니 린 씨입니다.
네. 아, 린씨입니다.
야.
아.
린 씨입니다.
아, 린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린씨. 어서 오세요.
역시 린 씨는 라이브 가수네요.
아, 그렇네요.
립싱크를 어려워하시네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 너무너무 애청자예요.
예. 예. 많이 맞췄어요?
네. 좋은 편이에요. 맞히는 그런 어떤 확률은.
아, 그래요? 좀 확률이 좋아요?
네. 그건, 네.
사실 이 프로그램에 뭐 김범수 씨, 뭐 박정현 씨, 환희 씨 정말 많은 분들 왔다
네.
네.
가셨는데 그런 분들이 어떻게 뭐 조언 같은 거 안 해주셨나요?
오, 네. 좋아하는 해주셨는데. <laughs>
자, 과연 린 씨는 오늘 몇 명의 음치를 찾아낼지 대반전 음악 쇼 엠넷 너의 모습 보여 지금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단서, 가수의 비주얼. 하나의 얼굴, 두 개의 정체. 한 명의 미스터리 싱어의 두 가지 정체를 공개. 비주얼만으로 실력자와 음치를 가려내라.
자, 1라운드는요, 가수의 비주얼이죠. 한 명의 미스터리 싱어의 두 가지 정체가 공개됩니다. 좀 쉬워졌어요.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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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졌는데 종국 오빠는 엄청 다 틀리셨더라고요.
아, 쉬워졌는데 또, 쉬워졌는데 어려워졌어요?
네.
뭐야?
고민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지금부터 미스터리 싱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의 목소리가 뭐야? 6일의 미스터리 싱어 당신을 보여주세요.
아, 멋있어요.
자, 오늘 린 씨와 한판 대결을 펼친 6일의 미스터리 싱어가 공개됐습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선남선녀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화려합니다.
시선을 압도하는 비주얼. 과연 오늘은 어떤 대결을 펼칠지 이제 공개됩니다.
야!
아니, 오늘은 다른 때랑 좀 다르게 선남 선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셨어요.
그러게요. 다들 비주얼이 화려합니다.
네. 지금 1번부터 6번까지의 미스터리 싱어가 공개됐는데
네.
네.
가장 이목을 사로잡았던 미스터리 싱어는요?
저는 6번 친구가
6번.
6번.
6번은 좀 뭔가 억울한 일이 있는.
네. 뭔가 애절절한 노래를 부를 것 같은 느낌이
아니, 2번은 뭘 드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나와요.
3번 분은 약간 대출 광고에 나오시는 분 느낌도 나고.
4번 힘들어.
4번 너무 힘들어, 지금.
몸이 떨리기 시작했거든요.
아, 지금 4번하고 1번하고 방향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대칭이야, 좌우 대칭.
네. 맞아요.
5번 자리에 근데 저렇게 잘생기고 비주얼 강하신 분들 많이 나오잖아요.
아, 지난번에 한번 나왔잖아요?
아니, 그리고 5번은 제일 멋있고 제일 편한 자세예요.
네, 제일 편해요. 의자까지 있어요.
야, 5번 저거 작가들이 의자 좋네.
작가분들 좋아했다. 자, 6번 지쳤어요? 6번?
6번 섰어요.
아까 자세 해주셔야죠.
포기했어.
저희가 풀라고 말씀드릴 때까지 자세를 좀
너무 웃겨.
예, 예.
유지해 주시고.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미스터리 싱어의 두 가지 정체를 한 명씩 차례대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입니다.
이쁘다!
야, 미인이시다.
아, 미인이시네요. 오.
야, 지금 뒤에서 남성분들이
탤런트 아니야, 탤런트?
오.
와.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게 생긴 애들이 노래 잘하는 걸 별로 좋아해요.
눈치 같아요?
예쁘게 생긴.
네.
자, 1번 분 진실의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예. 자, 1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자, 실력자라면 중국 나가수 비운의 실력자. 자, 음치라면 북경 모터쇼 음치 레이싱걸입니다.
진짜? 둘 다 북경은 맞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둘 다 중국 쪽이네.
중국 사람이라고?
중국 나가수
네.
네.
린 씨도 출연을 하셨었잖아요.
네네네.
그랬네요.
더원 씨하고 같이 듀엣
아, 그래요, 그래요.
예.
미션을 했었어요.
아.
만난 적이 혹시 없으세요?
근데 저는 한 번밖에 안 가서 만나뵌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렇죠.
자, 일단은 뭐 제가 또 보충
음악의 신?
네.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네.
그 모터쇼 관련해서는 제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뭐
맞아, 맞아.
아, 그렇네요.
4년째 자동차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차,
그렇죠, 예.
맞다.
저분은 실력자입니다.
어?
아, 왜죠?
국내 레이싱 모델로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중국 나가수의 실력은 인정받았으나 나가지 못했던 어떤 비운의 실력자 같은 느낌.
아, 그래요? 아, 비운. 아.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모터쇼 레이싱 하시는 그쪽 직업분이 맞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분 라인은 일단은 모터쇼에 되게
왜죠?
아, 보면 압니까?
맞는. 그러니까 제 그냥 눈썰미로. 저도 그냥 제 생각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시선은 잡잖아요.
아, 그래요?
레이싱 모델로서의 자세는 3번 분이 제일 적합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원래 저렇게 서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아, 3번 분이요?
저분처럼 이렇게 서야 되는데.
아니, 사진 속엔 저렇게 섰잖아요, 형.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2번 미스터리 싱어 만나봅니다.
어때요, 린 씨가 볼 때 뭐 하시는 분일 것 같아요?
저분은
네. 운동하는 분 같잖아요.
탈북자 같은 느낌.
우리 린 씨가 2번 보시더니 북쪽에서 오신 분 같아요.
아, 우리 동포!
아니, 그게 아니고. 죄송해요. 그게 아니고.
아니, 약간 이천수 씨도 있죠, 이천수 씨.
만나봐!
약간 이천수.
만나봐, 만나봐, 만나봐!
어떡해.
제가 보기엔 프로 골퍼 같아요. 프로 골퍼. 프로 골퍼.
자, 알아보도록 하죠.
네?
실력자라면 실력자 진도 어부고요. 음치라면 군뱅이 아저씨가 추천한 음치입니다.
어?
군뱅이 아저씨.
여러분, 군뱅이 아저씨 기억하세요?
시즌 1
시즌 1 1회 때 군뱅이를 키우는 아저씨가 나오셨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우승하셨어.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포스 하나로.
잠깐만요. 군뱅이 아저씨 아니세요?
어머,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둘이 닮았는데? 형제 아니야? 형제?
친한 사람들은 닮는다고 했어.
자, 형제 아니야? 동생?
아, 진짜 피부톤 매력 있다.
진짜 어부 쪽에 가깝네요, 진짜로.
어부 쪽.
네, 왜냐면
린 씨가 계속 만회하려고. 어머, 피부톤 매력 있다. 하나씩 지금 장점을 계속.
지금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어떡해.
아니, 근데 가만 근데 가만 보면 저분 강남 출신일 수도 있어요.
화가 많이 났어.
아, 저분 청담동 미용실 다니는 분일 수도 있어요.
자, 2번만 남았고요. 계속해서 3번 미스터리 싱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자세.
저분은 트로트를 잘 부르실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면 지금 마이크를 잡은 폼이 굉장히 제가 행사장에서 많이 뵌 것 같은.
네.
맞아요.
아니면 샵에서 헤어 해주시는 선생님 같기도 하고.
실력자라면 성량, 폭발, 성악가. 음치라면 청담동 미용실 음치 원장.
우와.
비슷하게 갔어요. 두 분 다 비슷하게 갔어요.
둘 다 어울려요.
네.
그죠?
청담동에 뭐 유명하다는 미용실 다 다녀봤는데 저런 원장님은 없었던 것 같아서.
근데 청담동에 좀 에이지가 있는 분들이 다니신 데가 따로 있어요.
사모님들 다니는
그렇지, 그렇지.
거기 원장 선생님 같아요, 포스가.
아니, 근데 저는 사실 미용실 음치 원장의 이 사진의 이 포즈가 미용실은 정말 유행에 민감하거든요.
예.
요즘 이런 포즈를 잘 안 하시는데.
옛날이죠?
네, 약간 이 단발 이게 약간.
시켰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실력자실 것 같기도 하고.
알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으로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미스터리 싱어.
저분은 노래 진짜 잘하게 생겼다. 약간 허벅지에서 약간 발성 나오는 그런 느낌.
힘이 올라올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노래 잘하시는 분들 보면 하체가 중요하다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럼요. 어떤 가수는 복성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허벅지로 정말 노래하는.
복성 있어요.
네.
예.
오빠는 약간.
아, 복성
김종국 씨는
복성. 여기가 굵을수록 그 소리가 가늘어지나 봐요.
예? 아니. 제 몸에서 얇은 건 목소리밖에 없어요. 자,
아이러니.
실력자라면 경희대 에일리.
그럴싸하다.
음치라면 음치 푸드파이터입니다.
푸드파이터.
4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야, 푸드파이터면.
너무 상반된다.
네. 아니, 근데 왠지 되게 잘 먹을 상이에요.
세상에.
맛있게 되게 잘 먹을 것 같아. 오히려 많은 분들이 뚱뚱한 사람들이 많이 먹을 거라는 오해가 있는데 그건 오해가 아니에요.
아, 맞아요. 사실이에요.
많이 먹죠.
사실이에요.
예.
저분 근데 경희대라면 전공자라면 노래 제 후배인데 제 후배인데.
예.
아, 그래요? 경희대예요?
네네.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왠지 오늘의 의상은 되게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막 그럴 느낌인 거예요. 기대가 좀 되네요.
자, 의견이 분분합니다.
예.
4번은.
계속해서 5번 미스터리 싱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요. 자, 여성분들의 박수가 절로 나오고 있는데요.
연기자 준비생 아니면 뮤지컬 배우? 노래를 굉장히 잘할 것 같이 생겼어요.
잘할 것
네.
실력자라면 IQ 151 실력자 멘사 회원이고요.
야, 똑똑한
음치라면 그냥 23세 음치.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분은
그냥?
그냥 23세 음치가 굉장히 세네요.
근데 내 생각에도 그냥 23살 같아요.
약간 진짜 실력자라면은 약간 저분도 사기 캐릭이에요. 어떨 것 같아요?
실력자라면 멘사 회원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 외모에, 훈훈한 외모에.
저분이 가수 정말 노래를 잘하셔서 실력자라면 진짜 뭐 제2의 성시경 뭐 이런 그냥 23세 음치 아니었으면 좋겠는
네. 네. 바로 데뷔할 수 있어요.
아니었으면 좋겠는.
그런 되게 훈훈한 비주얼인 것 같아요. 노래 잘했으면 좋겠는.
저분은 머리도 좋으시고 운동도 좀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 몸이 좋아요.
성격도 좀 좋을 것 같고.
그렇죠.
만들어내.
저기 운동도 잘해?
너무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노래도 잘한다는 거 아니야?
그냥 좋은 사람.
자, 자, 이제 6번 마지막 미스터리 싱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만나봤고요.
네.
자, 시종일관 변하지 않는 그 카리스마 있는 모습. 기운이 좀 느껴지시나요? 실력자라면 컬투와 노래한 개가수 지망생.
어?
음치라면 G.O.D 콘서트 음치 립싱크 코러스.
진짜로?
근데 코러스인데 그냥 립싱크만 했다는 거예요?
이거 스포일러 하면 안 되는 건가?
뭐 있는 그대로 얘기해봐요.
예, 해봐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아, 왜냐면 우리가 지금 전국 투어를 저저번 주에 끝냈잖아요.
네.
우리 촛불 하나 부를 때 그 뒤에 이렇게 합창단들이 다 서 있거든요. 거기서 합창단 복을 입고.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 지역 갈 때마다 사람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못 알아볼 수도 있어.
근데 하지만 장도연 씨는 아마 공감하셨을 텐데 개가수 지망생 할 때 그 포즈들이 딱 개그우먼들 포즈들이에요.
네.
맞아요.
저분도 역시 굉장히 좀 슬픈 사연이 있는.
아, 또 있나요?
이야기하러
그러니까 노래를 잘한다라는 표현 자체로는 이제 어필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죠.
그러다가 개그맨인데 노래도 잘한대. 이게 오히려 자기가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저 사람한테는 오늘의 이 순간이 정말 본인의 터닝 포인트가 됐으면 하고요.
소중한 순간.
그리고
비웃는다, 비웃는다, 비웃는다. 자, 알겠습니다.
끼가 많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모든 미스터리 싱어들을 만나봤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제.
지금요?
그럼요.
선택은 린 씨에게 달렸습니다.
자, 린 씨, 당신은 누구의 목소리가 보이십니까?
3번.
5번, 5번,
3번 아니면 4번. 3번 아니면 4번. 3, 4, 3, 4.
제가 보는 음치는
제가 본 음치는
그러기엔 너무 어떡하지?
4번!
2번 아니면 5번.
2번이요, 2번.
가만 있어봐. 제가 본 음치는
제가 본 음치는
1번입니다.
1번 1번 1번
아니, 왜?
1번 1번
아니, 왜?
안 돼!
내 가슴 아파.
아니 1번은 좀 살려줘야지.
지금 남자들 다 화났어, 너.
아니
왜? 남자들 다 화났어, 다.
안 해, 안 해.
지금 다 화났어.
아니, 우리도 녹화할 때 힘 좀 얻으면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오빠 죄송해요.
아, 녹화가.
난 모르는 일이야.
커트야, 다시 찍어.
난 몰라.
그럼 노래 못 들어요? 저분의 노래?
들을 수도 있죠.
노래는 하는데
근데 듣고 가셔야 돼요.
아니, 저는 빨리 가셨으면 좋겠어요. 힘들어 보이셔가지고.
힘들어 보이셔서. 아쉬우세요, 남성분들?
너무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음치 맞죠? 실력자?
솔직히 뭐 남자분들한테 중요하지 않죠.
중요하지 않죠.
그냥, 네.
군뱅이 아저씨가 뒤에서 중요하잖아. 중요하잖아.
자, 과연 그녀의 정체가 무엇인지 밝혀드리겠습니다. 진실의 무대야! 열리지 말아다오.
열지 마. 열지 마.
진실의 무대야! 열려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보컬리스트 린 씨. 린 씨가 선택한 첫 번째 탈락자.
아닌가?
어머. 예쁜 미모만큼 정말로 멋진 노래를 선보여 주실지.
근데 레이싱 걸이 너무 어울리는데 나는?
아이고, 가까이 보니 더 이쁘네.
아, 만약에 실력자면 실검 수준이에요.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예.
뒤에서
여성분들이 아주 환호가.
여성분들이 잘 됐다고.
예. 아우, 꽃이다 이러면서.
아니 근데 진짜 가까이 오시면 오실수록 더 아름답고.
더 아름다우세요. 정말 어디선가 한 번쯤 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요.
네,
린 씨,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어떻게 뭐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더 예쁘죠?
너무 예쁘다. 오, 빛이 난다, 진짜.
이제 미스터리 싱어 1번은요.
네.
린 씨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祝你在韩国的比赛可以非常顺利，拿到成绩，希望你身体健康。
노래는 가수라니까.
I love you。
자, 지금 중국에서 직접 나가수 PD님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동판 나가수에 사실은 출연이 확정이 됐었는데 국가적인 문제 때문에 네, 네.
광동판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거봐, 실력자라니까.
사드 때문에 못 갔구나.
그때 이루지 못했던 그 무대 오늘 너목보 무대에서 한번 이뤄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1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아, 진짜야, 진짜.
아니, 이런 기회라도 만들어졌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난리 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 내 노래인가 봐.
아, 이 노래를 불러주네.
음치야, 음치.
가슴 떨려.
자, 실력자라면 중국 나가수 비운의 실력자.
중국 나가수의 실력은 인정받았으나 나가지 못했던 어떤 비운의 실력자 같은.
예쁘게 생긴 애들이 노래 잘하는 걸 보니까. 제가 본 음치는 1번입니다.
1번 미스터리 싱어.
아니, 우리도 지금 남자들 다 화났어, 너.
아니,
빨리 가셨으면 좋겠어.
是一个非常非常用心。
Oh my God.
광동판 나가수에 사실은
거봐, 실력자라니까.
사드 문제 때문에.
사드 때문에 못 갔구나.
어떻게 뭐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잘해야 실력자.
Here I am, here I am, 내 가슴에 작은 떨 Here I am, 내 가슴에 작은 떨림들 사랑인 거겠죠. 이건 I think of you.
Always love you in my heart. 그대는 알아요. 스쳐가는 모든 게 사랑이죠. 한 걸음 물러선 나를 안아준 사랑 그대죠. 언제나 그대 곁에서 밝게 비춰줄게 저 별처럼. 스쳐가는 모든 게 사랑이죠. 한 걸음 물러선 나를 안아준 한 사람. I'm dreaming to be with you. 단 하나인 거죠. 날 담아줄 그대를 믿어요. 이 맘이 다치지 않게 난 언제나 to be with you.
어떻게 미안해.
자, 이렇게 해서 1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약간 감정이 좀
울어, 울어, 울어.
아, 약간 감정이 좀 오늘 오셨나 봐요.
지금 눈물을 흘리시, 휴지를 좀.
예.
얼마나 많이 준비를 했겠어.
그렇지.
어떻게.
아, 오늘 노래 듣고 많이 좀 눈물 난다.
내가 왜 울라 그러지?
아, 그러게요. 아, 눈물을
아, 신동 씨또 왜 울어요?
아, 여기도 울고 저기도 울고.
여기도 휴지.
아니, 다 우는데 어떻게 눈물이 안 나요?
아우 진짜 미치겠네.
자, 이 눈물만으로도 얼만큼 그동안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알 것 같은데요.
11년 동안 이 무대를 꿈꿨습니다.
와우.
린 선배님처럼 멋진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은 한소아입니다.
아니, 린 씨. 이렇게 아름다운 분과 두 분이 이렇게 two shot이 마지막 무대에서 얼마나 아름다웠겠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되게 촌스러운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왜요?
저는 되게 예쁘면 노래를 못할 거라는 그런 그게 있어요, 아직도.
단순한 생각이었던 그렇죠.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셔서.
너무 아름다우니까.
그러면 한국에서는 따로 음악 활동을 하시진 않았었나요?
아, 한국에서는 제가 OST로 처음에 데뷔를 해서 11년 동안 이제 BGM 가수라고 저기 사이좋은 월드 있잖아요. 옛날에 거기에서 이제 BGM 1등을 했던 내 맘 훔친 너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떤 나 이거 알아. 저 그때 일촌이었던 사람이 이거 깔아놨어.
저는 남몰래 들어갔던 그 첫사랑에 깔아놨던.
어떻게 하다 저희 너목보를 찾아와 주신 건가요?
사실은 제가 11년 동안 이렇게 음원용 가수로 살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어디 가서 내 딸이 가수다라는 말씀 못 하시는 거예요. 너무 속상했어요. 그리고 또 중국에서 또 이렇게 본의 아니게 들어오게 돼서 엄마가 더 속상해 하시는 것 같아서 엄마 저 가수 맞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런 말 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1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두 번째 단서, 가수의 립싱크. 하나의 목소리, 두 개의 얼굴. 미스터리 싱어와 립싱크 대타가 동시에 등장. 립싱크만으로 목소리의 주인공을 찾아라.
과연 미스터리 싱어와 립싱크 대타 중에 진짜 본인의 목소리를 노래한 사람 누굴지 2번 미스터리 싱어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준비했어. 마드로스인가요?
마린보이?
잘할 것 같아.
멋있어!
뭐야?
또 뭔가 있어요.
저렇게 했는데도 촌스러워.
이거 봐, 잘할 건가 봐.
립싱크 대타는 왜 없죠?
아니, 대타분이.
아, 나오시네.
에이, 너무했네. 너무했어.
김기방 씨예요? 아니죠? 아니죠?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진짜 같은데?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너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아니야, 저 사람 같아. 봐봐.
저 바다에 너 외로운 물새 될까.
저 사람 같아.
딥디리립 딥디비디비디.
저 띠띠 진짜.
아, 멋있는데요?
멋있어요.
저는 이쪽에 대타 립싱크 해주신 분이 너무 제 친구를 너무 닮아가지고.
대타
김기방 씨 아니에요?
기방이 닮아가지고. 근데 약간 좀 어설펐던 것 같은 저분이 너무 다 잘 어울렸어요.
너무 또 열심히 해주셨고.
근데 제가 노래하면서 쭉 지켜봤는데 군뱅이 아저씨가 추천했잖아요.
네.
군뱅이 아저씨는 좀 닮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금뱅이 아저씨는 음치셨잖아요.
음치였었어요.
네.
연관이 있다면
연관이 있지.
가족력이 좀 예.
그게 있잖아요.
린 씨의
아 근데 미스터리 싱어님은 뭔가 그 노래할 때 그 서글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어부가 혼자 생선을 낚으면서 노래 부를 때 서글프잖아요.
아, 이상민병 도졌나요? 사연병,
사연을 많이 보내요.
뭔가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사병, 사병.
목소리는 실력자 진도 어부.
맞아.
저 사람의 목소리예요.
맞아.
왜? 슬픔이 보였대잖아요.
서글픔.
이 어린 아이의 순수함 속에 저 사람의 어부로서의 슬픔이 보였다는 거는 이거는 누구도 발견할 수 없는 거예요.
곧 계속 나갈 것 같은데요?
여기 말하는 대로 아니에요. 너무 보여요.
계속해서 3번 미스터리 싱어의 립싱크 무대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이면 총각으로.
어머,
이성이라고?
카운트 테너인가 봐.
뭐? 진짜로?
남자 맞다. 이거는 여자 목소리 아니야.
근데 잘 들어오는 여자 목소리. 이분이 하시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야, 립싱크 대타가 여성분이 나왔어요, 지금.
야, 아니 어떻게 보셨어요?
립싱크라면 너무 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 곡이
아니, 확실해. 실력자야.
연습한다고 립싱크.